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3인방, 대장동 3인방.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최측근은 오른팔 정진상, 왼팔 김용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유동규를 측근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대장동과 관련한 녹취록을 보면 이재명의 3인방은 유동규도 포함됩니다. 자, 지금 유동규가 태도를 바꾸어서 이재명 전 성남시장과 관련된 대장동 폭로를 시작하면서 남욱 변호사도 이제 석방된 뒤 기자들을 만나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김만배 씨입니다. 대장동의 가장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도 석방됐습니다. 김만배 씨는 그러나 기자회견 같은 건 하지 않고 법정에서 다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김만배가 입을 열면 이재명 대표는 그냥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 김만배가 검찰에 한 진술 내용이 오늘 조선일보에 의해 소개됐습니다. 조선일보의 단독 보도인데 이 보도는 이재명에게는 정말 핵폭탄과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재명의 측근 라인 3명, 이 정진상, 김용, 유동규에게 이 대장동 일당이 700억 원을 주기로 했다. 세금 떼고 뭐 떼고 하면 남는 돈은 428억이다. 정말 말이 428억이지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렇게 큰 돈을 주겠다? 자, 김만배가 이렇게 말했다고 그동안 유동규 등은 말해왔습니다. 자, 김만배는 어떨까요? 자, 오늘 조선일보가 엄청난 특종을 했습니다. 김만배 씨가 검찰에 이 내가 천화동인 1호 목신 428억 원을 정진상, 김용, 유동규에게 나눠주겠다고 말한 게 맞는다는 취지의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자, 검찰에 김만배가 이렇게 진술한 것이 맞다면 이재명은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정치 생명이 끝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자, 정진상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 전부 다 이제 뭐 그만둔다고 하니까 곧 그만두겠죠. 이들, 그리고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이재명의 측근 3인방으로 분류했습니다. 그런데 유동규가 잡혀갔을 때 이재명은 아우, 쟤 측근 아니야, 나 잘 모르는 사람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적어도 김용과 정진상 정도는 돼야지 측근이지. 그런데 그 두 사람이 지금 다 잡혀갔습니다. 이제 이재명은 뭐라고 할 겁니까?
자, 조선일보에 따르면 정진상의 구속영장에 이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정진상의 구속영장에 김만배 씨는 천화동인 1호 수익금으로 유동규 XX에게 3분의 1을 주고 이 동규의 형들 정진상, 김용에게 3분의 2를 줘야겠다고 말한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는 내용이 포함됐다고 합니다. 이게 구속영장에 나온 겁니다. 그냥 진술을 일반적인 언론 인터뷰 같은 게 아니라 검찰이 구속영장, 정진상을 구속해달라는 영장에 나와 있는 것이고 결국 정진상은 구속되었습니다. 또 정진상이 구속적부심을 요청했습니다. 기각됐습니다. 왜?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자, 이제 김만배가 이 진술을 한 게 맞다면 이재명은 그냥 무너지는 겁니다. 게다가 이 영장은 상당히 구체적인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자, 남욱 변호사가 지난 21일 법정에서 2015년 1월부터 천화동인 1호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측 지분이라고 김만배 씨에게 들었다고 증언한 바 있는데 김만배도 검찰 조사에서 이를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이 엄청난 돈, 설령 돈이 아직까지 전달이 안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 약속한 것만으로도 범죄가 된다는 겁니다. 자, 김만배가 이 정진상과 김용, 유동규에게 약속한 천화동인 1호 배당금을 지급할 방법을 구체적으로 모색한 사실도 인정했다고 합니다. 자, 정진상의 구속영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 김만배가 대장동 사업구조 설계를 맡은 정영학 회계사와 함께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게 배당금을 전달하는 네 가지 방안을 논의했다는 겁니다. 자, 두 사람은 유동규가 법인을 세우면 비싼 값에 사주는 방식, 김만배가 먼저 배당금을 받은 뒤 유동규에게 등에게 정리하는 방식, 유동규가 부동산 시행사를 만들면 여기에 투자하는 방식, 허위로 명의신탁 소송을 벌여 패소하면서 돈을 넘기는 방식 등 네 가지를 검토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자, 앞서 정진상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에도 비슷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김만배가 작년 2월 정영학 회계사와 대장동 사업 배당금을 정 실장 등에게 주는 방안을 이야기하면서 3분의 1은 유동규 XX에게, 3분의 2는 유동규 형들 정진상, 김용에게 직접 줘야겠다는 취지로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말이 그렇지 428억 이게 나오는데 이런 엄청난 이 특혜 수익을 이렇게 나누고 하는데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몰랐다면 정말 무능 그 자체고 몰랐겠습니까? 그리고 이재명의 성남시장 재선, 경기도지사, 대통령 선거 세 차례 걸쳐 불법 대선 자금이 오고 간 의혹을 검찰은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조선일보가 김만배가 말한 거를 지금 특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김만배 씨가 오늘인가요? 오늘도 아마 법정에 출두할 겁니다. 김만배는 법정에서 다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재명의 정치 생명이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